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디젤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미니밴 중에서 가장 아빠들의 로망인 차량이죠. 하이리무진. 저의 로망이기도 한 하이리무진. 그러면 한번 최저가 1890만원부터 2899만원까지 4대 준비했는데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풀옵션이죠. 옵션 제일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전동 사이드 발판 들어가 있고요. 실내 장판, TV 인치업 되어 있습니다. 레일 개조 되어 있고요. 보시면 기아가 있는 그런 굉장한 차량입니다. 1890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19만 9천 킬로 장거리를 많이 뛰었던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오히려 장거리 많이 뛰면 관리가 더 잘 됐다라고도 하시죠. 이 차량 장단점이 있는데 단점은 키로수가 많다는 게 단점이고 장점이 더 많습니다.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과 그리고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성능 보증을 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1개월에 2000km 성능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경유이고 이 차량 5월 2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외관 튜닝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차량 되겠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이렇게 그 시트 커버를 사용하셨습니다. 시트 커버 오염되지 않게. 그리고 2열 공간도 굉장히 쾌적하고 넓은 독립 시트, 그리고 핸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가 카니발이 차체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around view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하이리무진의 특 옵션이죠. 냉온 컵 holder, 그리고 공기청정, 2열 역시 2열 컵 holder 역시 냉온 기능 들어가 있고요. TV 모니터 리모컨 되겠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에서 무드등 그리고 모니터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조작 버튼들 되겠습니다. 인치업 LG TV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미끄럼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그리고 전동 사이드 발판이죠. 전동 사이드 발판, 그리고 220V, 그리고 USB 충전 포트, 그리고 2열 열선 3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마지막 4열을 펴놓은 모습이고요. 이 4열을 폴딩 시켜 놓으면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타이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단순 외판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뒤에 판금 있고 앞프론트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죠. 골격이 먹지 않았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도 굉장히 좋고 튜닝도 편의 튜닝이 돼 있지만 이런 외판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와 저런 외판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노블레스 스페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불량 미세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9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이 차량도 굉장히 풀옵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법인 관리 차량이었던 차량입니다. 2190만원에 18년 최초 등록에 13만 5천 킬로 검정색이고요. 6월 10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외관은 정말 깔끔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 넓은 공간감이죠. 3열 그리고 운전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2열 모니터, 뒤에서 본 모습이죠. 4열은 폴딩 되어 있기 때문에 평탄화되면서 전체적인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리한 옵션들이죠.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차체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220V, 그리고 냉온 2열 컵홀더, auto sliding door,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1억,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 판금, 단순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리무진 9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480만원, 19년 최초 등록에 10만 3천 킬로, 연식이 좋은 편이죠. 이 차량 3월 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굉장히 쾌적하죠. 넓고 편안한 독립 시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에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2열 무드등과 모니터, 그리고 굉장히 편리한 옵션 전동 트렁크, 그리고 뒤에서 본 모습, 4열은 폴딩되어 있어서 굉장히 트렁크로 활용하기 좋은 모습입니다. Around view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그리고 미끄럼 방지까지, auto sliding door, 2열에서 모니터, 무드등까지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되겠습니다. 그리고 2열 그 뒷자리 뒤에 동승객들이 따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공조기 버튼들 되겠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리무진 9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무사고 1인 신조의 새 타이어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한 세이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보통 1개월에 2000km 보증 가능하지만 이 차량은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합니다. 2899만원, 19년 최초 등록에 66,000km 주행거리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거리 되겠습니다. 검정색 색상입니다. 외관 정말 깔끔하죠. 전동 시트, 그리고 2열 정말 깔끔하고 편안한 독립 시트, 3열 또한 독립 시트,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그리고 뒷자리 트렁크에서 본 모습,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미끄럼 방지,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Auto sliding door, 2열 모니터, 후석 모니터, 그리고 무드등, 2열 냉온 되는 컵 holder, 그리고 walk-in 시트, 각종 무드등, 모니터, 버튼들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되겠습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